안녕하세요. 저는 가브리엘 음악학원 원장 황유정입니다. 저희는 음악 이론 교육과 연습을 통해서 악기를 좀 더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. 저희의 가르치는 과목은 피아노랑 바이올린, 그리고 플룻, 그다음에 실용음악 쪽으로 해서는 드럼, 베이스, 기타, 예, 이 정도로 가르치고 있습니다. 네, 우선은 강사가 되려면 어느 정도 배움의 과정이 좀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그 배움의 과정이 끝나면 그 악기에 대한 열정이 생기고 난 후에 전공을 하게 되겠지요. 그러면 이제 전공을 하고 나서 음악 대학을 가면 이제 거기서 이제 졸업 증명서를 받겠죠. 그 증명서가 있어야 합니다.
사랑과 인내? 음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, 그리고 인내라는 건 노력이거든요. 자기가 얼만큼 시간을 포기하고 그 포기한 시간만큼 대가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내가 단순한 연습 가지고 뭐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, 정말 큰 그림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진행한다면 이 직업의 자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유시간이 많아요. 레슨이 있을 때만 좀 우리가 가서 저희가 가서 레슨을 해주는 형식이고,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제 이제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는, 그리고
단점이라면 정년이 짧다는 거? 예, 아이들이 나이가 많은 선생님들은 이렇게 썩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젊은 선생님들을 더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고요. 그래도 아무래도 할머니가 돼서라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. 세상이 너무 메말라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음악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도 많이 음악이 이제 많이 대세가 되고 있는데 그냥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또 자기의 나아가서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찾아 나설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 또 아이들한테 사랑을 줄 수 있는 직업이고요. 음악은 또 남달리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단순히 교육은 목적이 아닌 사랑을 줄 수 있는 직업? 예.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